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향수 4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동안 향수 추천을 해달라는 요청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서야 만들게 됐네요. 일단 제 환경을 말씀드리자면 대학생활 하면서 어쿠스틱 밴드 동아리 회장을 했었고요. 의류학과 부전공을 하면서 주변에 여사친이 좀 많다는 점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그동안 오빠 향수 오늘 뭐 뿌렸어? 오늘 향수 냄새 좋다, 이런 말들을 들었던 향수를 추천해볼까 합니다. 참고로 향수는 정말 취향이 중요하니까요. 제가 추천드린다고 온라인으로 바로 충동구매 하시지 마시고 꼭 시향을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제가 오늘 추천드리고자 하는 향수는 남성적인 시원한 향 이런 건 아니고요. 여자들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중성적인 느낌의 향수를 추천해볼까 합니다. 먼저 남자들이 꾸밀 수 있는 부분은 옷, 신발, 액세서리, 그루밍 같은 시각적인 것도 있지만 이 향을 꾸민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실제로 좋은 향이 났을 때 이성에게 호감을 가졌다는 설문조사는 이미 굉장히 많고요. 제 주변의 여사친이랑도 패션이나 향수에 관한 얘기를 할 때면 공통적으로 좋은 향기가 났을 때 그만큼 그 사람이 기억에 더 남았다고 하네요. 오늘 컨텐츠의 순서는 향수의 종류, 올바르게 향수를 뿌리는 방법, 그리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향수 추천 4가지, 이 순서로 오늘 컨텐츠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함께 하시죠. 먼저 향수의 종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향수의 종류는 오드 코롱, 오드 뚜알렛, 오드 퍼퓸, 엑스트라 퍼퓸이 있겠고요. 종류에 따라 향과 지속시간이 달라요. 오드 코롱은 가장 연한 향수로 지속시간이 약 2시간가량이 되겠고요. 오드 뚜알렛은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지속되고, 오드 퍼퓸은 약 5시간 정도가 지속되고요. 가장 진한 엑스트라 퍼퓸 같은 경우는 약 7시간 정도 지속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향수를 뿌리는 방법입니다. 향수를 뿌릴 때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방법은 향수를 뿌리시고 이렇게 비비는 행위예요. 그러면 향의 분자들이 사라지고 향이 파괴됩니다. 향수는 체온이 높은 곳에 뿌리면 향이 좀 더 잘 발산이 되는데요. 주로 동맥이 있는 이 손목에 뿌리고 이 귀 뒤쪽에 톡 쳐주죠. 뿌렸던 향수를 다시 한번 그날 뿌리실 때는 활동성이 많은 이 무릎 쪽에 뿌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날수록 향이 밑에서부터 위로 자연스럽게 올라오게 됩니다. 첫 번째 향수는 조말론의 라임바질앤만다린 오드 코롱입니다. 제가 가장 즐겨 뿌리는 향수예요. 그래서 제 주변 친구들이 저의 시그니처 향으로 기억하고 있는 향수기도 합니다. 이 향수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상큼 발랄한 시트러스계 향수입니다. Top note는 만다린이고 미들은 바질, 베이스는 amberwood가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처음 뿌리면 만다린의 상큼한 향이 올라오다가 점점 잔향으로는 우디한 향이 나요. 이 향신료의 일종인 바질이 들어갔다고 해서 막 독한 냄새가 나진 않고요. 겨울에 감귤나무 밑에 떨어져 있는 나뭇잎과도 같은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향이 어울릴 만한 분들은 좀 트렌디한 패션을 추구하시는 분들이겠고요. 마초적인 이미지랑은 전혀 정반대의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시그니처 향수인 만큼 이런 식으로 블레이저의 목걸이까지 멋부린 날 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향수의 단점이 있는데요. 오드 코롱이기 때문에 지속시간이 정말 조류입니다. 두세 시간에 한 번씩 뿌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 향수를 뿌린 날은 항상 가방에 두고 다닙니다. 그래서 가장 자주 뿌리는 향인 만큼 저는 용량이 큰 걸로 구매를 했어요. 두 번째 향수는 에르메스의 켈리깔레쉬 오드 퍼퓸입니다. 이 향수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장미와 가죽이 농염하게 섞인 섹시한 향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는데요. 참고로 이 향수는 원래는 여성 향수로 출시됐습니다. 하지만 중성적인 향이어서 착향을 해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었고, 주변 여성분들도 섹시한 향이 난다며 칭찬을 했던 향입니다. 가죽 제품으로 유명한 프랑스의 럭셔리 브랜드인 만큼 가죽 향이 메인인 향수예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조향사 장 클로드 엘레나가 그레이스 켈리를 기리며 만든 향수라고 하네요. Top note는 수선화, 은방울꽃, 자몽이고 middle은 rose, mimosa, tuberose고 베이스는 가죽과 아이리스입니다. 그래서 처음 뿌리게 되면 수선화와 자몽 그리고 장미가 은은하게 섞인 플로럴한 향이 올라오고요. 잔향으로는 가죽과 rosy한 향이 이어집니다. 그렇다고 조말론 레드로즈에서 느낄 수 있는 가볍고 맑은 장미향은 아니고요. 가시가 깊숙이 박힌 농염한 장미의 향이라고 할까요? 부잣집 도련님이나 부잣집 아가씨 같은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향수병의 디자인을 보시면 오드 퍼퓸은 이렇게 자물쇠가 시그니처 디자인이고요. 오드 뚜알렛은 자물쇠 디자인이 없습니다. 저는 켈리 깔레시의 향이 강했던 게 취향이라서 오드 퍼퓸을 쓰고 있고요. 이 자물쇠 디자인 때문에 널 소유하겠어? 라는 느낌도 들죠. 이 향이 어울릴 만한 분들은 중성적이거나 섹시한 향을 추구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향수입니다. 저처럼 가르마 헤어를 하거나 롱 헤어를 가졌거나 가죽 자켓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안성맞춤이겠죠. 스포티한 느낌이랑은 정반대에 있습니다. 오드 퍼퓸인 만큼 지속시간도 길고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약속 전에 한 번 뿌려주면 되는 향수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자펠의 First Impression Extra Perfume입니다. 이 향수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달달하면서 댄디한 느낌을 주는 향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고요. 이 향수는 조말론의 Blackberry and Bay와도 굉장히 유사한 향을 갖고 있는 향수예요. 둘 다 비슷한 느낌의 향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Top note는 비슷했고 잔향이 조금 다르게 남아요. Top note는 만다린이고요. Middle note는 peach rose, base note는 머스크가 포함됐습니다. 처음 뿌릴 때부터 잔향까지 달달하면서도 소년스러운 느낌이 유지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주로 체크셔츠나 스웨터, 가디건 같은 부드러운 이미지와 어울리는 향이 되겠어요. 이 향을 추천드릴 수 있는 분들은 계속 언급했듯이 댄디한 이미지, 부드러운 이미지 메이킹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정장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정장 출근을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조금 병이 너무 남성스럽게 나왔다 할까요? 자, 이상으로 오늘은 평소에 향수를 뿌리고 다녔을 때 여자들에게 반응이 좋았던 향수를 추천드려봤는데요. 향수는 굉장히 개인의 호불호가 강한 아이템이고 이미지도 중요하니까요. 온라인으로 절대 구매하시지 마시고 꼭 시향, 착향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